네, 오늘 휴먼 서비스 혁명 자기주도 두 번째 장입니다. 두 번째 장의 타이틀은 자기주도의 역사와 정책적 선례들, 이렇게 이제 번역을 했는데요. 우리가 1장 했던 기억을 조금만 더듬어 보면 자기주도가 무엇인가에 관한 내용이었죠. 이게 이제 미국식 개인예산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자기주도 무엇이며 어떻게 이루어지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몇 가지 내용들을 같이 봤었는데요. 우리가 같이 봤던 첫 번째 내용이 자기주도가 뭐냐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자기주도는 서비스 전달 방식이다. 이제 첫 번째 우리가 했던 이야기죠. 두 번째는 플랫폼이다. 그러니까 서비스 이용자와 서비스 제공자를 직접 매칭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야기하면서 플랫폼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 모델이다. 이제 이런 이야기하면서 핵심적으로 했던 이야기가 좌파와 우파의 관심거리가 중간에서 만나는 지점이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 모델은 좌파와 우파 모두에게 지지를 받거나 어쩔 때는 또 다 공격을 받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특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오늘 2장에서는 그 1장의 내용을 받으면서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목은 자기주도의 역사와 정책적 선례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이제 살펴볼 내용은 자기주도라는 프로그램 혹은 서비스 전달 방식, 어쩌면 더 구체적으로 플랫폼은 어떤 특성을 역사적으로 갖게 되었나, 이제 이런 측면이겠죠. 자기주도가 쭉 형성돼 오는 맥락은 어떠한가, 이런 측면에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도입 부분에서 자기주도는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자료들 보시면서 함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기주도는 1장에서 이야기했던 것들인데요. 정치적 우파, 좌파 모두를 정당화시키는 해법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 특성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좌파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인권을 강조하는 개인적인 empowerment라는 측면에서 좌파가 지향하는 것과 맥을 같이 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우파, 관련해서는 이 서비스 제공하는 메커니즘 자체가 바로 자유시장을 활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실적으로 개인의 인권이나 존엄을 어떠한 장애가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을 하나의 온전한 사람으로서 존중하려는 서비스 모델이기도 함과 동시에 사실은 효율성을 상당히 강조하고 있는 서비스 모델이다. 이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옵션은, 이러한 자기주도의 옵션은 미래에 지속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 저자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경우는 그렇게 볼 여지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국내 상황은 어떻게 될지 모르죠. 사실은 어떻게 갈지. 그다음에 우리가 국내에서 만약에 개인 예산을 진행한다. 그러면 개인의 자기결정과 선택이 얼마나 존중될 것인가, 그 다음에 시장의 메커니즘을 얼마나 활용할 것인가와 관련해서 상당히 다른 스타일의 제도가 만들어질 가능성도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제도가 만들어질지 아직 그림이 명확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자, 여기 제가 개괄적으로 자기주도가 형성된 맥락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정리를 해드리면 이 2장에서는 첫 번째는 사회운동의 맥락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회운동, 어떠한 사회운동과 자기주도라는 제도가 연결되어 있는가, 이 지점이죠. 간단하게 적어놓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간단하게 머릿속에 좀 기억을 하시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철학입니다. 철학도 핵심적인 내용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철학적 맥락 속에서 자기주도라는 제도 혹은 서비스 전달 방식이 만들어졌는가, 이런 이야기가 우리 지금 가지고 계신 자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자료 15쪽에, 그래서 제가 순서대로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원시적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 원시적 프로그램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떤 프로그램이 현재의 자기주도 혹은 개인 예산제의 조상인가, 이제 이런 이야기죠. 그런 원시적 형태의 프로그램은 무엇인가? 이러면 이제 우리가 맥락적으로 자기주도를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이제 역사를 이야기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떤 사회운동이 자기주도와 결부됐는가? 어떤 철학적 배경이 자기주도와 연결되어 있는가? 그 다음에 어떤 예전의 프로그램이 원시적 형태의 자기주도는 무엇인가? 이렇게 세 가지 내용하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자기주도가 만들어지게 된 배경으로서 여러 가지 판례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탈시설과 관련된 내용들이 판례들인데, 요거는 오늘 그냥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료를 보시고 그냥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이런 맥락 속에서 자기주도가 시범 사업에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시범 사업에. 그게 1900년 초부터, 1990년 초부터 이루어지고 있는 시범 사업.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우리가 지금 이 책에서는 여섯 번째 타이틀이 뭐라고 되어 있나요? 최근 발전 사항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내용이 바로 최근에 어떻게 미국에서는 제도화되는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렇죠? 최근 제도화된 자기주도의 특성, 이것들을 여섯 번째 섹션에서 간단히 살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결론 부분은 뭐 길지 않은 내용이어서 우리가 이제 바로 뭐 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자기주도가 어떠한 맥락을 가지고 형성되어 있는가, 어떠한 역사적 맥락을 가지고 형성되어 있는가를 이렇게 여섯 가지로 나눠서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어떤 사회운동과 결부되어 있는가, 두 번째가 어떤 철학과 결부되어 있는가, 세 번째가 어떤 원시적 프로그램, 자기주도, 개인 예산 프로그램의 조상은 어떤 건가, 그 다음에 시범사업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그리고 그것이 결국 제도화되게 되죠. 우리가 운동이 시범사업을 걸쳐서 제도화되는 흐름들은 여러분들이 사회복지 현장에서 많이 보시는 상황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게 제도화된 상황에서 어떤 것들이 강조되고 있는가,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아, 자기주도가 이렇게 흘러왔구나. 그럼 자기주도는 어떤 성질의 것이네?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요. 일장의 보완일 수 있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판례와 관련된 부분들을 그냥 뺀 것은 사실은 다음 주에 진행할 3장이 미국의 여러 가지 법적인 내용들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때 또 뭐 다루는 것들이 오히려 더 낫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그것들은 굳이 이야기하지 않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혹시 자료를 보신 분들도 계실 수 있겠는데요. 자기주도는 어떤 사회운동을 배경으로 하고 있을까, 이제 이런 이야기입니다.
네, 제가 채팅을 안 보고 계속 진행을 했는데 인사를 올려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그 인사에 다 답을 못하고 시작을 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첫 번째, 초기 적극 행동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자기주도와 관련된 프로그램이 미국에서 나오게 된 배경으로서 사회운동은 그냥 두 가지 것을 찍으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는 ARC라는 단체이고요. 다른 하나는 자립생활센터입니다.